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팔억대, 팔억, 아, 그냥 팔억대가 아니고 팔억이죠.
네.
네. 팔억의 땅이 지금 얘가 칠십오 평에 오십 평짜리 건물이잖아요.
네.
음. 이제 새로 지으는 거는 뭐 하려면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는데 힘들어요.
그죠. 이 금액 나오기가 어렵죠.
네. 네. 근데 이 집은 지금 십억에 분양하다가 팔억에 내린 집이죠.
네.
최근에 한번 안내를 해드렸는데 왜 다시 하냐면은 그때 앞에 주차장에 가림막 시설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음. 나중에 해드리려고 했는데 아예 그냥 미리 다 해버리셨어요. 건축 사장님께서.
어, 엄청 아늑해요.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해놓으니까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요거, 음. 요거 얼마 안 들거든요. 벙커 주차장 하려면 일단 분양가 뭐 오천에서 일억 이상 올라가잖아요.
뭐 위에 문만 하나 하는 것도 뭐 몇백 하잖아요.
아, 그쵸. 그 셔터, 셔터만 오륙백이, 한 육칠백?
셔터. 네.
더 올렸을 거예요.
네.
저번에 저희 전동 슬라이딩도 한 칠백, 팔백 줬고.
네.
네, 얘도 한 칠백, 뭐 천만 원 안 들어요.
네.
네. 벙커 주차장 이제 몇천 들고. 네. 해서 요렇게 피 안 맞추고, 먼지 안 쌓이고 아늑하게.
네, 아늑해요. 네. 그리고 마당도 되게 프라이빗해졌어요.
그쵸.
네.
네. 전에부터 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건데, 계약자가 뭐 원치 않을 수도 있으니까 안 했던 거거든요.
네.
네. 미리 해버렸어요.
네.
네.
해놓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네. 차량 두 대 충분히 들어오겠죠?
네.
여기 턱이 좀 있거든요. 이런 데다 선반 짜서. 네. 지금, 아유, 앞집도 지금 선반 보이네요.
네.
살짝. 그래서 이제 뭐 잔진 같은 거 다 수납을 하셨고, 혹시라도 시건장치는, 네. 뭐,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근데 여기 단지 내에 이미 차단기가 좀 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단지가 한두 집이 아니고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그리고 뭐 씨씨티비도 뭐 다 설치가 돼 있으니까 막 비싼 거 갖다 놓을 건 아니, <laughs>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네.
네. 갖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실 거고, 이렇게 두 계단 올라오시면은 바로 또 마당으로 갈 수 있게 문도 해주셨어요.
여기 메인 출입구 아닙니다.
아, 네.
네.
마당 먼저 보고.
마당을 연결되어 있는 문입니다.
네. 네. 원래 이게 없었을 때는 단지 도로에서 바로 마당이 보였잖아요.
네.
요게 딱 한번 차단을 해주니까 더 프라이빗 해졌어요.
네.
또 단지 내 끝집이라 원래도 프라이빗 했고, 마당은 요 정도만 관리하시면 되시잖아요.
네.
뭐 앞에 뭐 건물 들어설 일도 없고, 다, 다 맹지예요.
숲세권이죠? 네.
네. 그리고 저희 지금 올라올 때 보니까 이제 스포츠센터 오픈하나 봐요.
어, 수영장, 뭐, 수영장 기본적으로 있고, 다른 거 뭐 있는지 한번 저희 가봤는데, 아직 오픈되진 않고 칠월달, 칠월 일일 날 오픈한다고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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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 일일 오픈 예정.
네.
그 막 선착순으로 먼저 빨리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일 분 지금 돌데크가 잘 돼 있고요. 이쪽 사이드 공간? 음, 뭐 진짜 볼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편하게 뭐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실 수도 있고, 음, 요런 데다가도 뭐 썬룸 하셔도 되잖아요.
네. 어, 지금 보이는 공간이 주방 쪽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네. 네. 뭐 수도, 수도는 저 안쪽에 있어요.
네.
안에 실내는 많이 보여드려서 빨리 볼까요?
네.
네.
여기는 주방, 거실 쪽에서 나올 수 있는 창호입니다.
네. 이 집은 커튼 안 해도 돼요. <laughs> 항상 열어놓으셔도 돼요.
어, 네.
낮이고 밤이고.
보이는, 이렇게 지금 보이는, 정면으로 보이는 창이 없습니다.
네.
여기는 방에서 나올 수 있는 출입문입니다.
근데 해당 단지 내에서는 요 한 세대밖에 없어요. 요,
네, 현재 공사가 완료된 세대는 이 한 세대 있습니다.
네. 특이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예전에 골조 한번 보여드린 거고.
네.
네. 지금은 아직 시기가 좀 확실히 이제 풀리지가 않아서 사장님들이 이제 자금을 투입하기 좀 어려워 하시거든요.
네.
근데 선분양이나 미리 이제 계약이 돼서 뭐 계약금, 중도금 이렇게 들어가면은 충분히 더 좋은 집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사정이 생겨서.
네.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네. 그래도 지금 이억 정도 다운됐으면, 그쵸. 초기 분양가보다 이억 다운됐으면 바닥이라고 보거든요, 저희는.
네. 지금 빌라 복층이 뭐 사억 후반대에서 그 정도 형성되어 있잖아요. 네. 그거 감안했을 때 대지가, 전용 대지가 여기 칠십오 평이잖아요. 그러면 계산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laughs> 네. 바닥인데 더, 뭐, 지하, 지하실을, 지하까지 뭐 내려갈까요? 어.
아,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땐 최대 뭐, 음, 마지막 마지노선 같아요.
네.
정면으로 신발장 쭉. 네.
오, 꽤 많아요. 천정서부터 바닥까지.
네. 올리브 그린.
네.
그것도 문도 다 원목 재질.
네.
네. 원목에 우레탄 도장. 네. 반대편으로 크게 거울 설치를 해주셨고, 음, 요 문도 그냥 통 슬라이딩. 얘도 다 원목이에요.
네.
바닥도 지금 다 대리석. 얘도 대리석. 얘는 타일. 네, 보면 착착이지 아시죠?
아, 네.
네. 정면으로 또 거울 또 있고. 네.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방이 조그만 게 하나 있었죠?
네.
네. 층고도 높게 잘 빼주셨고, 시스템 에어컨, 조명 다 통창이라 바로 마당 나갈 수 있어요.
네.
문도 다 원목. 이거는 다신 안 하신대요, <laughs> 사장님도.
아,
그때도 단가가 비쌌는데 지금 더 비싸졌어요. 문이 에이비에스 도어가 아니에요. <laughs> 엄청 묵직해요.
아, 통이죠. 네.
네. 에이비에스 도어는 하늘하늘 하거든요. 네.
네.
바닥도 지금 포세린 타일에 골드 줄눈, 네, 들어와 있고, 네.
조명이, 와.
네. 조명이 너무 과한, 아, 제 머리는 안, 안 다죠.
부장님 머리 안 다죠? 네.
네. 과한가요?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블링블링한 거 좋아하긴 하는데, 얘는 뭐 싫으시면 다른 걸로 교체해도 되니까요.
네. 아이, 비싼 거를. 네.
네, 저는 좋습니다.
네. 이거 떼실 거면은 제가 <laughs> 좀 갖고 갈게요.
아, 집에다가?
네. 네.
네.
팀장님 머리 위로 바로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음, 애, 어, 애, 시스템 창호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앞에 전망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커튼 하실 필요 없고, 벽면도 지금 다 wainscoting으로 다 마감을 해주셨고, 콘센트도 많네요.
아마 뒤쪽으로도, 소파 뒤로도 아마 코드가 있을 거예요.
양쪽 다? 네, 양쪽 다 사용하시면 되시고, 여기는 화장실?
네.
네.
샤워가 가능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쵸. 침실이 있으니까 환기창도 크게 돼 있고,
네. 어, 파티션으로 돼가지고 해바라기 샤워기 하고 양변기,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네, 저 벽면 포인트 타일이 여기서 시작했군요. <laughs> 네, 어디서 시작했나 했네.
아,
여기서 시작한 게 많아요.
그러네.
요런 마이너스 물, 그 문, 히든 도어, 뭐 이런 것부터 해서 요 블링 블링한 조명도 지금 최근에 다른 집들도 많이 쓰고 있잖아요.
네. 어, 네.
여기서 시작했구나. <laughs> 네.
어, 그러니까요.
네. 여기 이렇게 갤러리 도어 설치된 밑에 창고.
네.
조명은 센서로 들어와요.
네, 그리고 씨씨티비 단자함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안 들어오는데요. 안쪽으로 조금 그래도 공간이 있어요.
네, 팀장님이 좋아하는 분리형 주방. 네.
네.
거실하고 완전 분리가 돼 있어요. 냉장고도 세 대 다 넣어드렸고, 아까 여기 이제 식탁 공간도 넓네요.
뭐 육 인용 충분할 것 같습니다.
십 인용도 가능.
네.
네. 하고 바로 나가서 음, 뭐 외부 식탁 하나 놓으셔서 뭐 커피 한잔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지금 아까 까치랑 뭐 짹짹거리는 <laughs> 누구죠?
저 여기서 이렇게 딱따구리 봤어요.
부엉이도 있고 딱따구리도 있고, 네, 자연 친화적인 네, 현장이에요.
이 현장에서. 네. 네.
네. 어, 뭐 상부 수납도 다 들어가 있고, 얘는 또 다 대리석이에요. 천연 대리석.
간단하게 식사할 때는 거기 홈이 파여 있어서 홈바 의자 놓고서 앉아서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튼튼하라고 두 장을 겹쳐놨는데 그냥 한 장 느낌이에요. 이음매가 안 느껴져요. 네.
어, 네.
다 수입 천연 대리석입니다. 이것도 다 원목 도어고, 네. 그 뒤쪽으로 환기창 크게 돼 있고, 사각 싱크볼, 수전. 네, 이런 게 혹시라도 괜찮은데 마음에 안 드시고 또 좀 고가의 <laughs> 수전 요새 새로 나온 뭐 많이 보이는 거, 음, 그런 거 하시고 싶으시면은 바꾸면 돼요.
저는 근데 예쁜데요. 네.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여기는 지멘스 프리 존인가요? 이거 다 개별이네요.
네, 사 구짜리.
다 분리가 돼 있어요. 네. 사구?
사 구 아닌가요? 네 개.
네. 뭐,
근데 동시에 네 개 쓸 일은 없지만 그래도 네, 여유로우니까.
그쵸. 집에서 <laughs> 동시에 네 개 쓸 일은, 네, 없겠죠. 후드 잘 설치가 돼 있고, 안쪽으로 다용도실. 보조 주방은 따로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여기 뭐 하부장 같은 건 뭐 충분히 넣을 수 있고.
아니면 기존에 있는 냉장고 또 추가 놓고 싶으시면 창 가리고 공간 나올 거, 나오네요.
아, 네. 그쵸.
네.
네. 그 맞은편으로 세탁기 건조기.
네, 얘도 분양가 포함 옵션입니다.
아, 애가 또 시차였구나.
네.
네. <laughs> 이런 거 이제 또 넣어주다 보니까 분양가도 좀 올라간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가전 옵션만 지금 저희 다른 현장도 거의 한 삼천만 원 돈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음, 여기는 그냥 외부, 네, 창고 쓰실 수 있는 공간.
어, 요 공간 뭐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는 뭐 재활용 모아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튼튼해요. 그, 어, 바닥이 얘가 스물다섯 평, 스물다섯 평인가 보네요.
네, 이 층 건물이에요.
네. 아, 이 참나무 원목 상판도 여기서 시작했네.
네.
음.
이렇게 홈이 파여 있어가지고 미끄럼 좀 방지되라고 꼼꼼하게 시공해 주셨습니다.
네. 네. 딴 데, 딴 데 이제 다 집성목 쓸 때 여기가 이제 원목으로 처음 해주셨던 것 같고, 위에 올라오시면 여기는 조그만 거실. 여기 앞에 확장해서 쓰면 더 넓게 쓰실 수 있겠죠?
네, 이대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요.
위에, 네, 위에 처마도 저기 일부만 가리면은 비 안 맞아요.
네.
앞에 뭐 샤시로 추가하셔도 되고, 수도랑 전기 다 나와 있고, 이쁘게 꾸미시면은 좋아요.
네.
네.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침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개별 난방. 여기는 단지형 통합 벌크 엘피지죠?
네.
조금 더 저렴할 거예요.
네.
네. 앞에서도 이제 전망 다 보실 수 있고, 바로 옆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나요?
네. 이 층에 방이 세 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어, 그럼 방은 총 네 개, 오십 평의 방이 네 개.
네.
괜찮은데요?
그 자녀분 있는, 뭐, 자녀분이 많다? 식구 많은데 방 많이 필요하신 분들, 금액대 조금 십억 미만대.
네. 음. 팔억. 네, 팔억에. 거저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기준이 항상 달라서. 근데 저희는 계산이 되니까 하는데, 이 층에 공용 욕실이에요.
음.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세면대하고 양변기 되어 있습니다.
네, 온통 화이트 도장이에요. 옆, 그 또 도장을 주방 거실 쪽만 하고 계단 공간 하는데 여긴 방 안에까지.
다, 그죠?
음.
도배가 아니고.
작은 방은 도배고, <laughs> 네, 여기 안방까지는 다 wainscoting이에요.
네.
음, 조명 이런 거 써봐야죠. 네.
어, 네.
옛날에 다 써보셨나? 네, 저는 안 써봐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조명입니다.
네, 이런 벽등도 이쁘고, 이걸 다 사-, 컴퓨터로 다 기계가 했겠죠? 사람이 네, 수작업 안 했을 거예요.
그럼요, 네.
이렇게 침대 뒤쪽도 이쁘게 wainscoting 처리 잘 돼 있고, 음, 안방을 들여다볼 사람이 없겠죠?
제 거. 네.
네, 커튼 그냥 열어놓고 생활하시면 돼요, 여기는.
네.
네. 그 드레스룸은 요 문을 여시면 있겠죠? 스타일러도 기본으로 해줬던 데가 여기가 <laughs> 처음이었나? 네. 좀, 네, 가물가물해서.
네.
네. 얘는 세 벌짜리네요.
네.
네. 뒤쪽으로 이제 다 수납하시면 되시고,
얘 열면은 조명 들어와요.
예요?
네.
네. 아, 조, 조명 들어오는, 네. 그것도 얘가 처음이었을 것 같은데. 네. 음, 이렇게 닫으면 꺼지고, 수납, 여기가 부족하시면, 여기 방이 지금 아까 네 개라 그랬잖아요.
네.
저희 방 하나로 드레스룸 하나 더 확장해서 쓰셔도 돼요.
네.
음, 지금 이 방 안에 붙박이장 하고 그럴 공간은 없어요.
네, 방이 큰 편은 아닙니다.
네. 음, 방 하나 드레스룸 쓰셔야 되겠다. 요거 부족하실 듯 싶어요.
네, 네.
<laughs> 그쵸? 네. 액세서리장도 들어가 있고, 환기창 다 돼 있어요. 바로 맞은편에 부부 욕실.
욕실이 막 최근에 나온 집들처럼 막 크진 않는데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욕조도 있고 이렇게 샤워 여기서 하시면 되시고, 앞쪽으로 대형 거울에 얘도 프레임이 얇은데 골드예요.
어, 네, 그러네요.
밑으로 수납하시면 되시고, 바닥 타일이랑 유가도 다 골드. 음, 바로 옆쪽으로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얘도 골드네요.
음, 네.
네. 다 봤나요?
아니요, 여기 화장대 하나 안 봤습니다.
화장대 말씀드렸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또 보여드려요? 네. 어, 화장대 상판도 다 대리석이에요.
네.
네. 해당 세대가 지금 팔억이면은, 네. 팔억에 이 집을 절대 때려 죽어도, 때려 죽어도 지을 수는 있겠죠.
못 짓죠?
네. 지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 정도 마감 퀄리티로는 못 지어요.
네.
네. 어, 요거 지을 때보다 거의 이제 두 배에서 두 배 이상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
네.
지금 팔억이면은, 음, 강력 추천드릴 만하죠.
네.
그래서 지금 저희 <laughs> 매주 오고 있잖아요.
네.
네. 빨리 주인 찾아드리고 싶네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해당 세대는 이제 주상, 지상주차 타입의 이 층 건물로 되어 있어요. 위 현장 궁금하시면은 윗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